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어제 밤사이에 흥미로운 이적사가가 연속해서 터져 나왔는데요. 바로 뉴캐슬, 리버풀, 프랑크푸르트 이 세 구단 사이에 있는 두 선수 에키티케와 이삭입니다. 그래서 지난밤에 있었던 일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고 거기에 제 의견까지 붙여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은 뉴캐슬의 에키티케 영입 관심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나왔던 건 7월 15일, 그러니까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하루 전인데요. 그때 로마노발 소식이 나옵니다. 뉴캐슬이 7,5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1,208억 정도를 에키티케를 위해서 준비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금액이 이삭을 영입할 때의 7,120만 유로보다는 높은 금액이었고요. 뉴캐슬이 이삭을 데려올 때 클럽 레코드로 데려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 금액으로 에키티케를 데려온다면 뉴캐슬의 새로운 클럽 레코드가 갱신이 되는 그런 거래였습니다. 뉴캐슬이 자신들 입장에서는 클럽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갈 선수로 에키티케를 골랐던 거죠. 그렇다면 뉴캐슬의 시점에서 뉴캐슬이 에키티케를 왜 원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뉴캐슬은 에키티케를 거래하면서도 이삭은 팔지 않겠다는 스탠스를 꾸준히 유지해왔습니다. 이삭은 팔지 않는데 에키티케는 데려오고 싶다? 이 얘기는 뭐냐? 에키티케하고 이삭을 같이 쓰고 싶다는 거죠. 에디하우 감독이 본머스 감독일 때 투톱을 주로 사용했었고요. 그리고 에키티케는 마르무시와 함께 강력한 투톱을 프랑크푸르트에서 구성했었습니다. 지금 상황을 봤을 때 감독도 투톱을 쓸 줄 아는 감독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미 투톱 중에 한 자리 이삭이라는 리그 top class 스트라이커는 이미 보유하고 있고, 거기에 어리고 분데스리가라는 빅리그에서 큰 성과를 냈던 스트라이커를 영입하는 거, 뉴캐슬 입장에서도 구미가 당기는 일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르무시와 투톱을 서면서 보여줬던 그런 퍼포먼스를 봤을 때는 아, 이삭과도 투톱 꽤나 잘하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었겠죠. 또 이삭은 에키티케보다는 조금 더 정통 공격수에 가까운 유형이라고 봐야 하거든요. 사실 이삭도 완전 클래식 9번은 아니잖아요. 저는 이삭을 하이브리드 스트라이커라고 표현을 많이 해봤었는데, 단순 스트라이커의 역할뿐만 아니라 뭐 카운터도 되고 지공도 되고 연계도 되고 여러 가지 능력에서 골고루 좋은 스트라이커였거든요. 그런데 에키티케는 조금 더 역습에 특화된 그런 공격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완전히 중앙 지역에서 머무르면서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와이드 포워드, 그러니까 좀 사이드로 빠지면서 안으로 들어오는 듯한 그런 움직임도 많이 가져갔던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워낙 동료를 잘 이용하기도 하고, 또 에키티케가 사이드로 넓게 빠졌을 때 같이 이삭도 사이드로 빠져줄 수 있는 그런 선수죠. 그래서 뭐 사이드로 벌리면서 서로 수비의 분산을 가져가고 그 수비의 분산을 둘 중에 한 명이 이용해서 또 마무리를 하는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두 선수가 역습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다 보니까 뉴캐슬이 뭐 변형 5백을 통해서 뒤쪽에 쭉 내려앉았다가 한 번에 역습 갈 때 빠른 전환 속도로 상대의 숨통을 끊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삭이라는 하나의 채널이 있었다면 에키티케와 함께 창 두 개로 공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도 고민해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 뉴캐슬이 지공을 펼칠 때의 장면이죠. 프랑크푸르트는 분데스리가에서 상대적으로 텐백 수비를 좀 적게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키티케가 활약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주어져 있었던 반면에 또 뉴캐슬은 이제는 챔피언스리그 나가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강팀으로 인식되는 팀이다 보니까 프랑크푸르트에서보다는 더 내려앉는 수비를 많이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서는 에키티케가 조금 성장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맞습니다. 또 부상도 얘기 안 할 수 없겠는데요. 왼쪽 그림은 이삭의 최근 시즌 부상 이슈를 나타낸 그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저 점 안에 써있는 숫자는 이삭이 그 시즌에 며칠을 결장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뉴캐슬 데뷔 시즌 22-23 시즌 107일 정도 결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두 번의 시즌 동안 세 번의 사타구니 부상이 있었다고 하고요. 24-25 시즌에는 발가락 골절과 햄스트링 부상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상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선수는 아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지속되고 있는 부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경우에 이삭이 자리를 비웠을 경우에는 뉴캐슬의 공격력이 상당히 감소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도 이삭이 있는 경기 없는 경기에서 파괴력이 많이 차이가 난다고 체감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에키티케라는 선수를 사용하는 것도 고려하는 거죠. 오른쪽의 그림은 에키티케의 부상 기록인데요. 사실상 21, 22 시즌을 빼고는 거의 부상 때문에 결장한 날은 없다고 봐야 하고요. 최근 5시즌 동안 큰 부상 한 번 있었습니다. 21, 22 시즌에 햄스트링 부상으로 69일 정도를 결장한 것을 제외하고는 깨끗한 부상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에키티케가 풀시즌으로 뛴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감안은 해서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한눈에 보더라도 이삭보다는 부상기가 좀 덜한 선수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삭이 없을 때도 뉴캐슬이 생각하고 데려오는 선수 같습니다. 그런데 이 뉴캐슬의 제안이 거절이 됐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7월 15일 늦은 시각 스카이 스포츠발 소식입니다. 영국에 있는 스카이 스포츠도 그랬고 스카이 독일도 있거든요. 스카이 독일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뉴캐슬의 제안을 거절했고요. 에키티케 딜에 뉴캐슬이 7,500만 유로 정도를 제안했으나 받아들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스카이 스포츠에서 추측하기로는 뉴캐슬이 에키티케 딜에 사용할 수 있는 돈이 한 7천만 파운드에서 7,500만 파운드, 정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프랑크푸르트는 에키티케의 가치를 8,500만 파운드 정도로 생각한다, 이런 얘기까지 있어서 양팀이 생각하는 그 금액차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8,500만 파운드면 우리 돈으로 1,580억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그럼 이제 에키티케를 보고 야, 에키티케가 무슨 1,580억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 뜻은 뭐냐면 프랑크푸르트 입장에서는 에키티케를 그렇게까지 팔고 싶지 않은 거죠. 아, 우리 진짜 팔고 싶지 않고 너네 에키티케 그래도 사고 싶어? 그럼 1580억 가져와. 뭐 이런 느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그 금액 제안했는데 거절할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이제 에키티케 뉴캐슬은 잘 거래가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었고요. 그때 또 리버풀 쪽에서 이야기가 하나 나오기 시작합니다. 온스테인이 리버풀 이삭 영입을 위해 뉴캐슬에게 접촉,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뉴캐슬 입장에서는 잠깐 에키티케한테 시선을 줬다가 어 뭐야 갑자기 우리 이삭을? 뭐 이런 느낌이 들겠죠. 일단 리버풀 입장에서도 스트라이커를 찾고 있습니다. 조타가 사망을 했고요. 누네즈는 믿음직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스트라이커 쪽에 리버풀이 보강에 대한 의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뉴캐슬의 접촉이라는 표현을 썼던 거는 리버풀이 공식 제안을 한 건 아니라고 해요. 그리고 또 리버풀 입장에서도 이삭을 안 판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걸 충분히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리버풀이 일단 관심 표현은 했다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크게 질렀습니다. 1억 2천만 파운드, 우리 돈 2,100억 수준의 거래할 의지가 있다는 관심을 표현했다고 하고요. 뉴캐슬 입장에서는 뭐 거래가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반응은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럼에도 뉴캐슬 스탠스는 항상 똑같죠. 이삭을 팔고 싶지 않다. 그렇다면 뉴캐슬 입장에서 이삭을 팔기 싫은 이유가 뭘까요? 일단 뉴캐슬이 이삭을 데려올 때 결코 적은 돈을 주고 데려온 게 아니죠. 7천만 유로, 우리 돈 1128억 원이고요. 이 돈은 뉴캐슬의 클럽 레코드라고 합니다. 애초에 데려올 때도 1,000억이 넘는 돈으로 아주 비싸게 데려온 선수가 이삭이에요. 그리고 그 계약 조항에 의하면 뉴캐슬이 이삭을 팔아서 발생한 수익의 10%는 또 레알 소시에다드에게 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삭이 뉴캐슬 이전에 소시에다드에 있었던 선수죠. 그래서 만약에 리버풀이 제안하는 그 2,100억짜리 거래를 수락한다고 했을 때는 600만 파운드, 111억 정도를 소시에다드에게 줘야 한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약간 그 돈이 온전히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시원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은 아닐 테고요. 또 만약에 이삭을 팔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삭급의 선수가 시장에 있냐? 이번 시즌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지금 스트라이커 매물로 얘기가 나오는 선수가 요케레스, 세슈코, 에키티케인데요. 냉정하게 말해서 요케레스는 빅리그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확히 판단하기 어렵고, 그냥 이삭이 보여줬던 득점력 내지는 경기에서 미치는 영향력, 또 지금 다 발을 맞춰놓은 뉴캐슬 동료들과의 호흡, 감독들과의 관계, 뭐 이런 것까지 따졌을 때는 단순히 숫자가 문제가 아닌 거죠. 뉴캐슬이 그래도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를 망설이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뉴캐슬이 또 돈이 급한 것도 아니에요. 이제 이적 시장이 시작하기 전에 뭐 각 팀별로 리포트 같은 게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뉴캐슬 리포트 같은 걸 봤을 때는 이제 뉴캐슬 재정 측에서 PSR이나 FFP 같은 그런 재정 규정에 맞게 세팅을 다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당장 누구를 매각해서 그 규정을 맞춰야 되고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뉴캐슬이 이삭 매각할 때 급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뉴캐슬은 이삭을 팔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냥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잘해서입니다. 가장 큰 이유겠죠. 그런데 이제 리버풀이 스트라이커 영입에 대한 의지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걸 또 로마노가 얘기했어요. 리버풀이 이삭 안 되면 에키티케로 선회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리버풀의 입장은 이삭 아니면 에키티케인 것 같고요. 일단 투트랙으로 가는 거는 전통적으로 좋은 방식입니다. 한 명한테 매달리는 것보다는 양쪽에 발을 걸쳐놓고 너 아니어도 얘 있어 식으로 하는 게 거래에는 조금 더 이득이 되겠죠. 그런데 뉴캐슬의 스탠스가 되게 단호하기 때문에 이삭은 가능성이 낮습니다. 글쎄요, 리버풀이 정말 큰 돈을 제안하지 않는 이상 반응이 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정말 큰 돈을 제안한다고 하더라도 뉴캐슬은 단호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키티케를 보자니 에키티케 역시 많은 돈을 원한다고 합니다. 8,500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1,500 이상을 원하는 스탠스가 있는 것 같은데, 리버풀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지출이 많았습니다. 비르츠, 케르케즈, 프림퐁 샀죠. 또 비르츠를 사는데 많은 돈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 선수까지 사는데 또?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제가 이전에 비르츠 영상 다루면서 리버풀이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이유가 수익이 많다, 또 우승도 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돈을 되게 많이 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런 거 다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이번 한 시즌에 8,500만 파운드, 뭐 1억 유로가 넘는 돈, 그리고 케르케즈 프림퐁을 영입하는데 쓴 돈까지 하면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쨌든 간 부담이 되는 건 맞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에키티케한테 이 가격을 투입하는 게 맞냐는 거죠. 에키티케가 리버풀에 적합한 공격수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에키티케 완성되어 있는 스트라이커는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이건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리버풀 팬분들도 알고 프랑크푸르트 팬분들도 아시겠죠. 일단 02년생 23살이고 아직 성장하는 단계의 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 좀 중요하게 보고 싶은데요. 24, 25 시즌이 풀 시즌 처음입니다. 그 외 시즌은 사실상 주전 공격수로는 분류받기 어려운 그런 위치에 있었고 많아봐야 1000분대였고 1000분을 채우지 못한 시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풀 시즌으로 했을 때 잘한 게 이번이 처음인데 저 정도 금액을 투자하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에키티케가 터졌던 포메이션이 투톱 기반의 포메이션입니다. 그런데 리버풀은 지금 현재 원톱 자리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투톱에 터졌던 선수를 원톱 베이스의 팀으로 옮겼을 때 과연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느냐? 이건 또 물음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다른 거 다 그렇다고 치고 돈이 너무 비싼 것 같습니다. 가능성 하나만 보기에는 1580억 너무 많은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여기서 협상으로 조금 낮춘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1100억, 1200억 이상은 줘야지 데려올 수 있는 선수 같은데 그거에 대한 의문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또 리버풀은 누네즈라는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 사례를 생각해서 잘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폭풍처럼 몰아치고 있는 스트라이커 이적사가 과연 에키티케 이삭의 행선지는 어디가 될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